안녕하십니까, 마이다스입니다. 자, 이번 시간은 여러분들하고 기업 분석 시간을 갖겠는데요. 지금은 누가 뭐라 해도 대형주 장세죠. 근데 이제 대형주 장세도 좀 옵션 만기를 기점으로 제가 좀 중소형주로 매기가 확산될 수 있다, 그런 얘기도 여러 번 드렸고, 그리고 이제 12월 중순 이후 내년 1월 달에는 이제 바이든이 취임하면서 다시 그린뉴딜 관련주들도 주목을 받을 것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지금 당장 이 종목을 우리가 관심 있게 보는 것보다도 12월 중순 이후 아니면 내년도 이제 그린뉴딜이 또 주목받기 시작할 시점을 대비해서 미리 종목에 대한 분석 이런 걸 좀 해보자, 그런 뜻에서 가지고 나온 종목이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고요. 보시다시피 동국산업은 냉연 강판이니까 철강이니까 국영제주라고 볼 수도 있는데요. 자회사를 통해서 신재생에너지 사업도 하고 있어요. 최근에 활발한 수주도 하고 있고, 그러니까 말 그대로 그린뉴딜 관련주로도 볼 수도 있는 겁니다. 먼저 기업 개요 간단히 한번 살펴보면요. 냉연 강판 전문 기업이에요. 굉장히 오래됐어요. 설립한 지가 1967년도니까 제가 태어나기도 전에 이미 기업이 설립된 기업이니까 기업의 생존력이나 연속성은 좀 의심할 여지는 없겠죠. 50년 이상 영위를 해왔고 축적된 기술과 노하우를 가지고 있는 기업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근데 제가 이 기업을 이 냉연 강판 때문에 이 기업을 분석하는 게 아니고 자회사를 통해서 동국 S&C 이런 자회사를 통해서 추진되고 있는 신사업, 그런 부분, 그런 신사업 쪽에 포커스를 두고 이 기업을 여러분들이 분석하시면 되고요. 그렇다 하더라도 주력은 이런 자동차 부품용 현대기아차 쪽에 납품도 하고 있으니까 자동차 관련 업종이다, 이렇게 보셔도 되고요. 그리고 신사업 관련 기업이라고 볼 수도 있는데, 현재까지 주력은 그래도 주력 제품이니까 이런 종목을 영위하는 기업이다. 이 부분은 뭐 우리가 무시해서는 안 되고요. 다만 성장성은 굉장히 정체되어 있습니다. 이 압연 강판 사업이 거의 성장성이 없어요. 거의 그러니까 그렇다고 뭐 마이너스 성장은 아닌데 거의 뭐 꾸준히 0% 정도 성장이다. 그러니까 이것만 봐서는 성장률이 거의 없다, 이렇게 보셔도 되겠죠. 그래서 지금 여러분들이 이 기업을 분석하는 것은 압연 강판 때문에 하는 게 아니고요. 신재생에너지 관련 사업 때문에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이 압연 강판 사업도 내년도에는 올해보다 좀 좋아질 걸로 보입니다.
그리고 생산공정, 뭐 기술력 이런 부분은 뭐 최근에 뭐 산쇄공정 나오고 뭐 여러 가지 말 그대로 불량률을 좀 없앨 수 있는 그런 기술 개발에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좀 그런 부분은 뭐 여러분들이 긍정적으로 보셔도 되고요. 자, 중요한 건 이제 실적인데, 실적이 안 좋게 나왔어요. 이따 보여드리겠는데, 왜 안 좋게 나오냐면 이 철강 산업이 부진했죠. 2019년도에 다 부진했어요. 뭐 현대제철, 포스코 다 실적 안 좋았죠. 내년도는 좀 나아질 걸로 보이고, 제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냉연 강판 시장은 0.6% 성장이니까 성장 산업이 아니에요. 정체 산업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는 그냥 이 기업에 그냥 캐시카우 역할만 한다. 적자는 안 나고, 영업이익은 꾸준히 내왔으니까요. 지난 50년간. 그렇게 이제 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이제 성장 산업은 이제 조금 이제 칼라 강판, 물론 매출 비중은 크지 않은데요. 이 칼라 강판은 좀 성장세가 좀 커지고 있고, 이것도 이제 종속회사 DK동신을 통해서 칼라 강판 인쇄 사업을 영위하고 있다. 동국제강도 하고 있죠. 같은 저 뭐 거의 저 뭐 뿌리가 같은 뿌리라고 봐도 되겠죠. 자, 코로나19로 인해서 2020년 하반기까지 철강 산업은 조금 매출은 실적이나 이런 부분은 정체될 될 것이다. 하지만 내년도에는 좀 나아질 것이다. 이렇게 보면 되겠고요. 자, 사업구조 한번 보면 68%가 철강이에요. 그 다음에 25%가 신재생에너지인데, 자, 이 부분을 우리가 이제 주목하는 거죠. 자회사 통해서 영위하고 있는 이 신재생에너지 분야. 아직까지는 그래도 68%가 철강 쪽이다, 압연 강판 쪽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자, 매출함, 영업이익 한번 보면요, 굉장히 좀 부진했어요. 자, 1분기에 85억, 2분기에 51억, 그러니까 한 130억, 3분기에 14억, 점점 줄고 있어요. 그러니까 작년에 329억 했는데 작년보다 부진할 것은 거의 확실하죠. 그잖아요. 3분기까지 해도 130억, 한 150억 정도밖에 안 되니까 4분기 한다고 해도 작년보다 영업이익이 떨어지는 것은 확실하다. 근데 이것은 지난 실적이니까요. 무시해도 됩니다. 그리고 내년도가 중요한 거니까요. 내년도도 이 철강 쪽 실적보다는 신재생에너지 쪽 실적이 더 중요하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 스테인리스 냉연강판은 성장률이 이렇게 거의 정체, 그러니까 마이너스는 아닌데 성장을 못하고 있다. 0.6% 성장이니까 이제 이거는 성장을 기대하기보다는 그냥 기업을 유지해주는 캐시카우 역할 정도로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대신 이제 칼라강판 쪽은 좀 성장을 꾸준히 하고 있다. 그래서 이 부분을 우리가 좀 주목해서 보시면 되겠고요. 무엇보다도 중요한 투자 포인트는 이런 철강 쪽이 아니고 아까 말씀드린 신재생에너지 쪽이다. 신재생에너지 수주가 이렇게 좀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윈드타워 얼마입니까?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정도 했네요. 그 다음에 에너지 건설 개발 사업이 한 1800억 정도. 그래서 토탈 기타까지 합치면 3천억 맞죠? 예, 100만, 1000만 억, 10억, 100억, 1000억, 예, 3천억 정도의 신재생에너지 관련 수주 물량이 있다. 이제 이런 부분에 주목을 하는 거고요. 자, 투자 포인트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이거죠. 다른 거 보지 마시고 냉연 특수강이나 이런 건 성장성이 거의 정체되어 있으니까 자회사를 통해서 신재생에너지 분야 수주가 확대되고 있다. 이 부분을 우리 관심 있게 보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런 엑셀리스 도입이나 이런 걸 통해서 불량률, 결함을 이제 제거한다. 그러니까 생산 공정을 굉장히 좋게 현대화했다. 그런 얘기고요. 산세처리 공장 구축 이런 것도 참고해서 보시고, 요게 핵심이죠. 아까 말씀드린 3,041억 원, 3천억 맞습니다. 윈드타워하고 에너지 개발 사업, 기타 사업 해갖고 신재생 에너지 쪽에 이런 쪽을 보고 우리가 투자를 하는 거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자, 이제 동국 산업에 대해서 좀 알아봤으니까요. 주가 흐름 한번 살펴보고 마치겠습니다. 자, 오늘 또 좀 떨어지고 있네요. 보니까 오늘 또 10원 정도 떨어지는데요. 주가 흐름이 좋지 않았어요. 최근에 쭉 이렇게 빠졌잖아요. 시장은 좋았는데 지금 다 그래요. 대부분의 종목이 철강주 잘 갔지만 이 중소형 철강주는 또 못 갔어요. 대형주 철강주만 갔죠. 그렇기 때문에 또 자동차도 좀 잘 갔는데 못 갔어요. 못 간 이유는 두 가지입니다. 기존에 그린뉴딜 때문에 좀 주가가 반짝 상승을 한 적이 있어요. 최근에. 그런 부분 때문에 주가가 못 갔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최근에 뭐 그린뉴딜이 한참 시장에 핫할 때 이 종목도 지금 1,500원에서 이건 최저가니까 시장에서 좀 반응을 받았던 적이 있어요. 이렇게 두 번. 그러다가 다시 주가가 조정받으면서 그린 뉴딜, 뭐 신재생 에너지로 인한 주가 상승은 다른 종목에 비하면 거의 미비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러니까 아직 반영이 안 됐다, 주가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요때 반영이 됐는데 이미 조정을 받았으니까요. 받을 만큼 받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이 종목은 무슨 테마처럼 이렇게 가격이 터무니없이 비싼 종목이 아니다 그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리고 지금 거래량이 바닥권이다. 거의 이제 바닥에 임박했다 이렇게 봐도 되겠죠. 자, 차트 뭐 볼 거 없습니다. 그린 에너지로 이렇게 좀 주목을 받았다가 이제 제가 그랬죠. 연말부터 내년 잠깐 조금 그린 에너지는 시장에서 좀 잊혀질 거다. 그러다가 12월 중순 이후 내년 초부터는 다시 바이든이 대통령이 되면서 관심을 받을 거다. 그 말씀을 드렸고요. 지금 주가 조정 오히려 신규 진입하시는 분이라면 부담이 없습니다. 지금 부담이 없는 가격대고 밀집돼 있죠. 241선, 뭐 그 다음에 61선, 21선 이렇게 21선이죠. 21선, 뭐 11선 다 밀집이 돼 있으니까요. 거의 이 부분이 가격으로 보면 저는 바닥권 가격이다 이렇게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PER나 PBR도 간단히 한번 살펴봐 드리면 다른 종목처럼 부담이 없어요. value 부담이 없는 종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간단히 한번 기업 현황부터 살펴보면요. 일단 PER는 13배, 높지 않죠. 물론 과거 PER지만 PBR은 0.47배, 현금 배당도 3.17% 주니까요. Value 부담이 없어요. 거기에 신재생에너지 이렇게 성장 섹터에 있는 기업들은 대부분이 PER나 PBR이 PBR은 몇 배 되고 PER는 뭐 20, 30배 되잖아요. 이거는 양호한 아주 그냥 주가 자체가 저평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거보다도 자, 기본적인 영업이익과 매출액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보면 규모가 제법 되는 기업이에요. 매출액부터 한번 살펴보면 6천억, 7천억 정도가 되는 매출액에 영업이익은 한 300억에서 500억 꾸준히 내고 있고요. 순이익은 200, 300억 정도. 자, 이런 기본적인 실적 베이스의 기반을 가지고 있는 기업이고요. 6천억, 7천억에 영업이익 300억, 순이익 180억. 물론 작년 기준인데요. 이 정도 되는 기업에다가 시가총액이 1887억이니까요. 비싸지 않은 기업이면서 신재생에너지 쪽에 내년도 상승을 같이 기대해 볼 수 있기 때문에, 그러니까 기본적인 실적은 냉연강판에서 기본적으로 확보하고 있고, 그 다음에 자회사를 통해서 미래에 주목받는 신재생에너지 사업도 하고 있기 때문에, 그리고 시총이 작잖아요. 부담이 없잖아요. 1800억. PBR도 0.4배밖에 안 되고, 그러니까 고평가 종목이 아니고 저평가 종목으로서 성장산업에 대한 기대도 할 수 있다. 이렇게 이중포석으로 관심 있게 가져봐도 되고요. 주가도 높은 물론 상승은 했지만 다른 신재생에너지보다 높은 주가 수준이 아니고요. 아까 주봉으로도 봤지만 거의 바닥권에 왔고 지지권에 왔고, 일봉으로 봐도 여러분 보시면 아시겠지만 여기 61선이죠. 근접했잖아요. 여기 61선에 근접했기 때문에 이 정도에서 지지를 받고 저는 내년도에는 다시 그린뉴딜 테마를 등에 업고 상승으로 방향을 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그러니까 지금 당장은 시장에서 별로 주목을 못 받을 수 있습니다. 이 종목이 가려면 한화솔루션이나 씨에스윈드나 이런 풍력 관련 주들이 다시 랠리를 시작할 때 이 종목도 같이 갈 것이다. 다만 이 종목은 하방 경직이 확실히 있다. 그 기본적인 가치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좀 안전하면서도 성장을 추구하는 분이라면 관심 있게 이 종목을 봐도 되겠다. 그 말씀을 드리고, 오늘 소개한 종목 동국산업에 대한 소개를 마치고요. 여러분들이 한번 관심 있게 지켜보시기 바랍니다. 모든 책임은 여러분들 스스로 판단에 의해서 여러분들이 투자에 대한 책임은 지시는 거니까요. 신중히 판단해서 투자를 결정하시기를 바라고요. 이 영상 내용은 여러분이 투자 판단하는데 참고로만 보시기 바랍니다. 자, 끝까지 들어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